자, 다음은 어, 우리 정용화 전 인천신문 사장님 모셔서 격려사 말씀 듣겠습니다. 앞으로 나와주십시오.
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리고 오늘 그 황 회장님 여태까지 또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. 여기 또 마무리하시려고 오셨던 분들도 다 반갑습니다. 여기 아까 뭐 여기 태극기에 대한 거는 사실 저하고 황 회장님하고 같이 인사동에 가서 진품으로 했던 사람이 저랑 같이 가서 만들었었어요. 그렇게 하고 이제 예산 받아서 인천 그 박물관에서 전시회 했던 것도 같이 해서 했었었고, 또 그다음에 이번에 아까 저 우리 선 저기서 그 위원님이 말씀해 주셨지만은 통일건국회 부회장으로 있으면서 지금 초등고등학교 학생들 지금 그 자료 다 해가지고 교육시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안보에 대한 걸 하고 있고, 사실 여기는 <clears throat> 제가 이렇게 설 자리는 아닌데 황 회장님하고 제가 말씀을 하나 좀 약속을 드렸어요. 어, 태극기가 해외에서 보면 정말 눈물이 납니다. 저도 제가 어, 십이월 초에 케냐에서 귀국을 했어요. 일 때문에 나갔다가 자가격리 십 일을 하고 여러분들 같이 와 있는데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. 피씨알보다 다 맡았으니까. 그래서 어, 해외 나가서 정말 태극기를 보면 짠해요. 엄마 목소리 듣는 것처럼. 그래서 어, 황 회장님하고 제가 작년부터 계속 얘기를 했어요. 코로나 끝나고 나면은 일단 미국부터 해가지고 미국 동부, 서부 해가지고 일단 이 태극기를 한번 가서 정말 그 대사관하고 같이 얘기해서 하겠다 해서 제가 외교부에 가서 일단 얘기는 해놨습니다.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면은 저번에 우리 전시했던 태극기 그거 하고 같이 해가지고 좀 국외에서 고생하셨던 분들 같이 좀 접대하려고 해요. 근데 아까 좀 초기에 여기서 이렇게 세 분이서 안무하셨던 거 조금만 더 보완하시면은 그때 같이 가셔가지고 하셔서 좀 하면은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합니다. 그러니까 어, 저희 건국회도 그렇고 여기 그 태극기 선양회도 항상 일을 하려면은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외교부랑 얘기를 했으니까 그 공관에서 저희가 나가기 전에 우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부탁을 하면은 재외 공관에서 거기에 있는 사업가들한테 얘기를 해서 뭐 만 불이면 만 불, 뭐 십만 불이면 십만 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그런 공문까지도 나중에 써서 내기로 했으니까 약간 황 회장님하고 얘기 잘해서 여기 보이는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가 여태까지 고생하셨지만 앞으로도 더 고생하셔서 정말 이 태극기라는 얘기만 들으면 좀 짠하게 좀 마음들을 좀, 좀 가졌으면 하고 자녀들한테도 좀 그걸 좀 가르쳐줬으면 좋겠습니다. 한국에 다섯 가지 그 보물이 있어요. 첫 번째가 태극기예요. 두 번째가 애국가, 세 번째가 무궁화, 네 번째가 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?
예, 옥새, 국새죠, 국새. 다섯 번째 아시잖아요, 회장님은. 우리나라 그, 그 국호, 그러니까 이렇게 그 휘장 있지 않습니까요? 그래서 다섯 가지 보물입니다. 그 중에 첫 번째가 태극기예요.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원래 이 뭐 전에부터 하고 지금까지도 하고 있는 게 무기 수출입을 하고 있고 교육을 하고 있는데, 그 무기 때문에 많은 나라를 다니다가요. 정말 이렇게 명절 때 어떤 뭐 기념일날 대사관, 영사관에서 오라 그래서 딱 해서 있다 보면은 여기서 우리가 조금 들었던 태극기 노래하고 태극기 흔드는 거하고 마음이 틀려요, 마음이. 그래서 여기 모이신 분들은 정말 애국자시고, 저도 어, 여태까지 이렇게 신경을 많이 못 썼었는데 좀 더 좀 신경을 써서 황 회장님하고 이런 길을 가는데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, 올해 건강하셨었고 내년에도 건강하시길 바라며 제 얘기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